지금부터 무대 위에 나온 예쁜 우리 나도 번개맨 친구들을 임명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겠습니다. 괜찮을까요? 네. 자, 첫 번째 친구입니다. 최예원. 자, 나도 번개맨. 위 어린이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언제나 정의롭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이비에스 모여라 딩동댕의 꼬마 번개걸입니다. 이에 위 어린이의 용기 있는 다짐을 함께 기억하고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. 이천십 년 팔월 이십일일 번개맨.
박수 보내주세요. 자, 엄마 아빠들은 앞으로 바로 가까이서 찍으셔도 돼요.
자, 두 번째 친구입니다. 임.
뭐라고?